안녕하세요. 자유학기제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강문구입니다. 고양시의 지도중학교에서 체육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던 차에 심폐소생술 UCC를 학생들이 직접 만듦으로써 확실하고 정확한 심폐소생술 동작을 이행할 수 있도록 심폐소생술 UCC 만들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학생들이 스스로 수업을 참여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업에 있어서 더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수업이 지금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학생 중심적인 수업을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사로서도 더욱 적극적이고 활발한 수업이 될 수 있었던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